안녕하십니까. 아두이노를 활용한 손목 마우스 MOdoUSE를 제작한 기계시스템공학과 N분반 십오 조 양미연, 김준연, 이영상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정보 활용에 어려움을 겪는 다수의 장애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존 마우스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지체장애인 상지 절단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불편을 없애기 위한 마우스를 제작하였습니다. 회로도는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아두이노 레오나르도를 이용해서 slave 보드와 마스터 보드로 나누어서 구성하였습니다.
센서별 역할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엠피유 육공오공은 자이로 센서로서 제작한 마우스의 기울기를 센서가 입력받아 커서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는 센서입니다. 조이스틱이 눌리지 않았을 때 센서가 움직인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우스 커서의 감도 조절은 민감도 변수를 사용하여서 적절하게 보정하였습니다. 조이스틱 센서는 마우스의 움직임을 정지합니다. 마우스의 커서가 기울기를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클릭을 위해 마우스를 기울이게 되면 마우스 커서의 위치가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클릭이나 휠을 돌리기 전에 마우스의 위치를 고정시킬 수 있도록 조이스틱 센서의 스위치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조이스틱 센서의 스위치가 눌렸을 때 커서가 멈추게 되고 마우스의 클릭과 휠이 구현되도록 하였습니다. 마우스 보드 부분은 조이스틱 밑부분을 고정하기 위해 조이스틱 크기와 맞추어 구멍을 제작하였습니다. 클릭을 위한 센서로는 정전식 터치 센서를 사용하였습니다. 정전식 터치 센서는 닿는 물질이 전도 물질일 때 터치됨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마우스가 접촉되는 마우스 보드 부분에 전도가 가능한 구리 테이프를 붙여 터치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터치 센서의 원활한 터치 인식을 위하여 마우스 본체의 터치 센서 부-, 부분을 본체보다 튀어나오게 제작하였습니다. 터치 센서가 구리 테이프에 닿았을 때 좌우 클릭이 되도록 하였으며 또한 마우스가 클릭되어 있는지에 대한 상태를 함수를 사용하여 받아들여 마우스 드래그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로터리 엔코더 모듈은 마우스의 휠 역할을 구현하기 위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마우스의 휠 부분 역시 화면을 움직일 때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게 되면 원하는 움-, 화면을 움직일 수 없게 되므로 조이스틱 센서를 이용하여 커서를 멈춘 뒤 화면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서보모터를 사용하여 팔을 고정시키는 팔찌 부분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팔찌 역할을 하게 되는 부분은 유지엔엑스를 사용하여 쓰리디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본체의 윗부분에 부착된 스위치를 통해 팔찌의 열고 닫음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모듈인 에이치 공육을 통해 노트북에 연결된 slave 보드와 본체에 연결된 마스터 보드에 무선 통신이 가도, 가능하도록 하여 선의 제약에서 벗어나 더 편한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블루투스 통신을 위한 slave 보드를 사용할 컴퓨터에 연결한 후 마스터 보드가 포함된 마우스를 본체로 사용합니다. 블루투스가 연결되면 깜빡거리던 빨간 불빛이 slave와 마스터 보드에서 모두 점등될 때 사용 가능합니다. 본체의 윗부분에 부착된 스위치를 사용하여 손목을 고정시킬 수 있는 팔찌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마우스 본체를 상하 좌우로 움직임으로써 커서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본체에 오십 그램 이상의 하중을 주어 조이스틱이 클릭된 상태에서 좌측으로 기울이면 마우스 좌클릭이 가능합니다. 또한 같은 조건에서 조이스틱 클릭을 한 후 우측으로 기울이면 우클릭이 가능합니다. 좌클릭을 한 번 한 상태로 오십 그램 이상의 하중을 유지하고 원하는 만큼 움직인 후 다시 좌클릭을 하면 마우스 드래그가 가능합니다. 마우스 휠 기능은 본체 좌측부의 휠을 앞뒤로 돌림으로써 제어 가능합니다. 마우스의 움직임을 진행하다가 조이스틱을 클릭한 후 움직이게 되면 마우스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최종 작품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지 엔엑스를 사용하여 마스터 보드가 들어가는 본체를 모델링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구입 비용과 같은 여러가지 이유들로 컴퓨터 보조기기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였습니다. 기존의 보조기기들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 보조기기를 쉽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통계가 다음과 같습니다. 아두이노를 활용한 밴드형 손목 마우스가 상용화된다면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보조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쉬운 방법으로 사용 가능한 밴드형 손목 마우스를 통해 컴퓨터 사용에 제약을 받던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저희 작품 이름인 MOdoUse는 대문자만 읽었을 때는 마우스를 뜻하지만 가운데 do와 함께 읽어 mod 플러스 use 라는 의미를 가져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N분반 십오 조 MOdoUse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